안녕하세요, 타눅입니다. 오늘은 간만에 광고가 들어와서 이렇게 새로운 게임을 다루게 되었네요. 이번에 받은 게임은 소울시커 여섯 번째 기사단입니다. 소울시커는 통발게임의 특징을 가지고 있으며 게임 장르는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통발게임, 옛날에 설명드렸죠? 매일매일 시간 내서 이거 해주고 저거 해주고 해야 하는 분재게임과는 달리 별도의 조작은 많이 안 해주고 계속 자동사냥만 돌리면 되는 게 통발게임입니다. 보통 바쁜 회사원이나 서브게임을 돌리시는 분들이 찾게 되는 게임이죠. 제가 해본 게임 중에 가장 비슷한 게임을 말하자면 별이 되어라가 가장 비슷한 게임이었다고 할 수 있겠네요. 캐릭터 간에 인연 시스템이 있어서 스토리상 관련이 있는 캐릭터들끼리는 추가적인 버프를 받기도 하고, 인연 던전이라고 해서 해당 캐릭터들만 쓸 수 있는 던전도 있고. 저 인연이 있어야지만 입장할 수 있는 건가? 맞네. 아, 얘네들만 데리고 하는 거야? 와, 아 이게 인연 던전이야. 아, 캐릭터가 많으면은 이것저것 할 수 있네요, 던전이. 그러니까 캐릭터 스토리 관련이구나 이게. 다만 차이가 있다면 캐릭터별 속성이 있는데 당연하게도 상성이 있습니다. 바람은 불에 약하고 불은 물에 약하고 물은 바람에 약한 방식입니다. 그리고 빛과 어둠은 서로 역상성이고요. 그럼 게임의 전반적인 시스템에 대해서 말해봅시다. 소울시커는 부제에 걸맞게 한 전투에 총 여섯 명의 캐릭터를 데려갑니다. 아니, 히오스에서도 길 잃은 바이킹 세 명 동시에 컨트롤하는 것도 힘든데 여섯 명을 동시에 컨트롤해야 하나요? 물론 아닙니다. 다행이라면 다행스럽게 기본적으로 세 명의 캐릭터만 나와 있으며 나머지 세 명의 캐릭터는 벤치에 앉아서 휴식 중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농담이 아니라 진짜 휴식하는지 남들 싸우는 동안 쉬고 있는 캐릭터는 체력이 회복돼요. 뒤에서 뭐하는 건데 대체? 여튼 각각 세 명의 캐릭터들은 교체하거나 행동불능 상태가 되면 교체 캐릭터로 등록된 캐릭터가 등장해서 마저 싸우는 방식입니다. 플레이어가 원해서 교체할 경우에는 교체 게이지가 따로 있어서 해당 게이지를 한 칸 소모해야 교체가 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왜 교체 게이지가 따로 있는지 의문을 품으실 겁니다. 그 이유는 교체란 것이 단순히 상성의 문제를 극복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교체 중인 캐릭터들은 순간적으로 모든 씨씨기와 피해를 무시합니다. 즉, 적의 강한 공격을 피하기 위한 회피기로도 쓸 수 있다는 것이죠. 아, 씨씨기 있네. 어, 뭐야, 씨씨기도 해제돼? 와, 이게 씨씨기 해제까지 있네. 와, 씨. 태그 할만하다 이러면. 아, 이게 태그 게이지야. 그리고 말은 여섯 명이라고 했지만 사실 일곱 명까지도 전투에 데려갈 수 있습니다. 일반 던전의 경우는 친구 캐릭터가 그 경우고 피브이피 컨텐츠에서는 블라인드 픽입니다. 피브이피에서 이 블라인드 픽이라는 게 생각보다 중요한 요소예요. 프리콘의 프린세스 아레나에서 그 예시를 잘 볼 수 있죠. 상대의 마지막 캐릭터가 어떤 캐릭터가 들어갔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어떤 캐릭이 카운터 당할 수 있는지 변수가 생기는 것이죠. 예를 들면 자신이 평타 기반의 캐릭터를 주력으로 쓸 경우 상대의 조커픽이 실명이나 매혹을 거는 캐릭이면 해당 캐릭터는 상당히 큰 방해 효과를 받게 되겠죠. 그런 전략적 요소가 있다는 게 메타의 고착화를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요소라고 봅니다. 그리고 솔직히 피브이피가 아무리 pay to win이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는 자신의 노력으로 따라잡을 수 있어야 올바른 컨텐츠라고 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럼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갑시다. 과금 요소는 어떨까요? 일단 과금 요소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캐릭터 가챠, 무기 가챠, 방어구 가챠, 룬 가챠가 그 네 가지입니다. 캐릭터 가챠를 제외한 장비, 룬 가챠의 경우는 최종 등급의 장비 및 룬을 획득할 수 있으며, 장비와 룬은 같은 등급끼리 합성하여 더 높은 등급을 만들 수 있지만 장비는 최종 등급 직전까지만 합성할 수 있기 때문에 엔드 스펙을 노리시는 분들에게는 필요한 가챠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장비는 뭐 전용 무기를 따로 뽑아야 하는 그런 건 아니고 장비 옵션과 세트 효과, 직업구만 맞는다면 누구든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만 캐릭터의 경우는 조금 다른데, 캐릭터의 경우 가장 낮은 등급도 진화를 통해서 최고 레벨까지 올려줄 수 있습니다. 다만 태생 등급이 최소 레어 등급이어야 전용 장비를 만들 수 있으니 노멀 등급은 한계가 있겠네요. 그나마 캐릭터 가챠의 시스템은 생각보다 좋습니다. 우선 천장이 백십 년 차이고 그마저도 픽업을 자기가 원하는 대로 고를 수 있습니다. 따로 픽업이 없는 셈이죠. 거기에 에스알 등급의 캐릭터가 나올 확률이 삼 퍼센트로 높은 편이고요. 그래도 역시 가챠에만 의존하자니 일곱 명의 캐릭터와 그에 해당하는 장비들 모두 맞추긴 힘들겠죠? 그래서 있는 것이 요일 던전입니다. 각종 요일별 던전에서 장비, 룬, 캐릭터 및 육성 재화를 캘 수 있습니다. 거기에 유료재화인 다이아의 수급원, 아레나와 탑 오르기 컨텐츠인 영웅의 탑, 구 대 구 피브이피 컨텐츠인 로얄 럼블, 매 전투에서의 피해가 유지되는 혼돈의 미궁, 이렇게 총 일곱 개의 요일 던전이 있고 길드전과 길드 레이드로 길드 컨텐츠가 추가로 두 개 있습니다. 이 모든 컨텐츠를 돌면 보상이 꽤 되는 편인데요. 시간을 들이면 어지간한 컨텐츠는 다 즐길 수 있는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 시간을 더 줄이고자 할 때 과금이 필요한 것이고요. 그리고 모바일 게임 치고는 특이한 케이스인데 게임 내에 거래소가 있습니다. 물론 등록할 수 있는 물품에는 제한이 있기 때문에 모든 물품을 다 올릴 수 있는 것은 아니고, 화폐 단위는 마일리지라는 화폐인데 마일리지는 거래소를 통해서 획득하거나 다이아를 충전하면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거래소가 있다는 게 생각보다 큰데 단순히 가차를 통해서가 아니라 다른 방법으로도 장비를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이니까요. 자, 이렇게 딱딱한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개인적으로 느낀 이 게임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편의성 부분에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집니다. 예를 들자면 캐릭터의 성급을 높이려면 같은 성급의 캐릭터가 필요한지라 일반적으로 일성 캐릭터를 여럿 합쳐서 같은 성급까지 올린 후에 진화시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에서 하나하나 일일이 골라가며 레벨업을 시키고 진화시키지 않도록 일괄 레벨업 및 일괄 진화 탭이 따로 있습니다. 아까 제가 비슷하다고 했던 게임인 별이 되어라의 경우는 이런 편의성 부분을 개선하지 않고 펫의 기능으로 넣어서 파는 방식이었거든요. 그 외에도 장비의 강화라거나 획득처 표시라거나 여러모로 유저들이 불필요한 부분에서 시간과 노력을 들이지 않도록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졌습니다. 그 외에도 이런 게임의 경우는 유저 간의 격차가 유난히 크게 다가오는 게임인데 마침 소울시커가 얼마 전에 새로운 서버를 오픈했기 때문에 유저들이 거의 비슷한 시기에 시작할 수 있고 이벤트도 많은 편입니다. 혹시라도 유저들에 의한 진입장벽이 걱정이신 분이라면 새로운 서버에서 시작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봬요.